60대가 되면 가장 먼저 달라지는 것이 바로 신진대사와 근육량입니다. 밤새 이어진 공복 동안 몸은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 근육을 분해하려는 경향이 강해지고 이를 방치하면 근감소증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시간이 아니라 하루의 건강 상태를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이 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아침에 커피만 마시거나 빵이나 과자처럼 정제된 탄수화물 위주로 식사를 간단히 해결합니다. 이런 식사는 잠시 포만감만 줄 뿐 근육 합성에 필요한 영양을 채워주지 못해 몸을 계속 피로하게 만들고 혈당 변동도 크게 만듭니다. 이 시기에 가장 필요하고 꼭 챙겨야 할 영양소는 바로 고품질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고 면역 기능을 지키는데 필수적인데 특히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밤새 이어진 근육 분해를 멈추게 하고 다시 합성 모드로 전환시켜줍니다. 햇반이나 빵보다 달걀 2개 그릭, 요거트 1컵, 닭가슴살 소량만 추가해도 몸이 받는 에너지 공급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단백질을 아침에 챙겨야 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단백질은 소화 과정에서 열을 더 많이 발생시키는 성질이 있어 자연스럽게 대사율을 높여줍니다. 즉 같은 양을 먹어도 단백질이 포함된 식사가 하루 전체 에너지 소비를 더 크게 만드는 것입니다. 또한 단백질은 혈당 상승 속도를 완만하게 만들어 60대 이후 흔해지는 인슐린 저항성과 당뇨 위험을 낮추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아침 단백질 섭취의 기준은 어렵지 않습니다. 최소 20g 이상의 단백질을 챙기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달걀 2개와 요거트 또는 통곡물과 함께 먹는 견과류 정도면 충분히 충족됩니다. 그리고 커피는 식사 후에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수분이 먼저 들어가야 장 기능이 활발해지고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소화되는 동안 카페인이 부담을 주는 것을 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아침 식사의 작은 변화만으로도 근육 유지, 혈당 관리, 대사 활성화 등 60대 건강의 핵심 요소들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매일 습관적으로 마셨던 커피 한 잔을 먼저 단백질 식사로 바꾸는 것이 그 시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